자, 예제 1번입니다. 자, 예제 1번. 자, 남자가 6명 있고요. 여자가 4명 있어요. 자, 그런데 남자를 2명 뽑고 여자를 2명 뽑죠. 자, 그럼 남자는 몇 명 중에? 자, 남자는 6명 중에서 몇 명? 2명을 뽑는 거고요. 자, 여자는 몇 명 중에? 4명 중에서 2명을 뽑는 경우죠. 자, 그러면 정리해 보시면 남자는 6명 중에서 2명을 뽑고 여자는 4명 중에서 2명을 뽑는데 각각 사건은 곱의 사건이 되겠네요. 자, 그럼 계산해 주시면, 자, 이거 한번 정리해 볼까요? 여기가 2팩이면 여기는 2 factorial 6이죠? 그럼 6 곱하기 5가 되고요. 곱하기 여기가 4팩이면 여기가 2면 2 factorial 4면 4 곱하기 3이 되겠죠. 그러면 요거랑 요거 이렇게 지워지고 그 다음에 15에서 하니까 얼마? 요거는 90이 되네요. 자, 2번 볼까요? 자, 보시면 특정한 두 명을 모두 포함되도록, 자, 특정한 두 명이죠. 특정한 두 명은 남자, 여자 구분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쵸? 일단은 그러면 그 두 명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한 개의 묶음으로, 자, 한 개의 묶음으로 보면 전체는 이제 몇 명이 될까요? 자, 전체 원래 6명, 4명에서 10명이었는데 2명을 하나로 받고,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2명이 모두 포함되도록 했으니까 2명은 일단 무조건 포함이 돼야겠죠. 그러면 이제 남은 몇 명부터? 남은 8명을 중심으로 해서 그 다음에 뭐예요? 포함되도록 뽑는 거죠. 그러면 2명이 모두 포함되도록 보니까 8명 중에서 몇 명? 2명을 뽑으면 되겠네요. 그럼 결국 어떻게 돼요? 8C2가 되겠죠. 그러면 정리해 주시면 얼마가 될까요? 그러면 자, 이건 얼마가 되나요? 2팩에다가 8 곱하기 7이니까 얼마? 28이 되겠죠. 그 다음에 3번 볼까요? 적어도 한 명의, 자, 적어도가 나오면 뭐가 생각나요? 적어도가 나오면 여사건이 생각나네요. 그러면은 우리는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자, 적어도 한 명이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는 전체에서 뭐를 빼주면 될까요? 모두 남자인 묶음을 빼주면 되겠죠. 자, 그럼 전체는 얼마가 되나 했더니 전체는 10명 중에서 4명을 뽑는 거고요. 자, 모두 남자인 경우는 남자가 몇 명이에요? 6명이죠. 그 중에 4명 모두 다 남자를 뽑는 경우네요. 자, 그러면 해당 경우를 정리하면 10C 4가 될 거고, 그리고 남자 6C 4를 빼면 결국 이게 뭐가 돼요? 결국 요게 여자가 한 명 이상 포함된 경우죠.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얼마죠? 195가 되네요. 자, 그럼 다음은요. 자, 예제 2번입니다. 예제 2번은 6명과 4명인데요. 남학생 3명과 여학생 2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우는 방법의 수네요. 자, 우선은 예제 6번에 1번이에요. 자, 남학생 3명. 자, 남학생 3명은 어떻게 뽑죠? 6명 중에 3명이죠. 그 다음에 여학생 몇 명이죠? 2명 어떻게 뽑아요? 4명 중에 2명을 뽑죠. 그럼 일단 정리해보면 6명 중에 3명 뽑고 4명 중에 2명 뽑아요. 자, 그럼 총 몇 명 뽑았죠? 그 5명을 뽑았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5명을 뽑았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 5명을 일렬로 나열하면 결국 5팩이 되겠네요. 자, 따라서 우리는 남자 6명 중에 3명 뽑고 여자 4명 중에 2명 뽑은 다음에 그 5명을 일렬로 나열하면 되겠네요. 그럼 얼마가 됩니까? 그러면 120의 제곱이 되겠죠. 자, 2번 볼까요? 자, 남학생 2명과 여학생 2명을 뽑아서 제 원형 식탁에 앉는데요. 일단 남학생 2명을 뽑아요. 그럼 몇 명 중에? 6명 중에 2명. 여학생 2명을 뽑아요. 몇 명 중에? 4명 중에 2명. 자, 그러면 각각 뽑으면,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몇 명이 되죠? 4명을 우선 원형 탁자 앉으면 원순열 되니까 결국 얼마가 돼요? 3 팩토리아가 되겠죠. 그럼 정리해주면 6명에 2번 뽑으면 6C2가 될 거고요. 4명 중에 2명 뽑으면 4C2가 될 거고, 그리고 그 4명을 원순열로 하기 때문에 3 팩토리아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럼 얼마입니까? 540이 됩니다. 자, 예제 3번 볼까요? 자, 12개의 프로팀이 모두 돼 있죠. 자, 예제 3번. 자, 12개의 프로팀이 다른 모든 팀과 3번씩 경기를 치르는 리그전을 벌일 때 전체 경기의 수는 돼 있죠. 자, 우리가 일단 첫 번째 알아야 될 거, 자, 경기는 몇 팀에서 진행을 하죠? 두 팀에서 진행을 하죠. 그럼 일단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전체 12개 팀 중에서 두 팀을 뽑는 경우를 찾아야겠죠. 그러면 그건 얼마가 되었더니 12C 2가 되죠. 그 다음에 문제에서 전체 경기 수는 결국은 12 프로팀에서 두 팀씩 뽑은 다음에 몇 경기씩? 세 번씩 싸우게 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얼마가 되었더니 198이 됩니다. 자, 2번 볼까요? 자, 어떤 모임에서 각 회원이, 자, 나머지 회원들과 꼭 한번 악수를 한다. 자, 악수. 자, 회원들과 악수하려면 몇 명이서 하죠? 두 명이서 하죠.
자, 악수는 몇 명이서 한다? 두 명이서 합니다. 근데 우리는 전체 인원을 지금 물어본 거죠. 참석 인원. 근데 문제에서 참석 인원 모르니까 n이라고 잡을게요. 자, 그럼 우리는 어떤 모임 각 회원이 나머지 회원들과 꼭 한 번씩 악수를 하였다라고 한다면 결국 악수를 했다는 건 결국 뭐가 될까요? 전체 인원이 결국 악수를 한다는 얘기는 전체 인원을 몇 명씩? 두 명씩 묶거나 두 명씩 선택해야 되는 문제하고 같아지겠죠. 자, 그러면 정리해 주시면 결국 이렇게 되겠네요. 전체 모르니까 n에서 두 명씩 뽑아서 악수를 하게 되면 총 악수한 결과 뭐가 되냐면 12,275회가 되네요. 자, 그러면 이걸 정리해주면 여기는 2팩이 되고요. 자, n에서 시작해서 하나, 두 개 내려가고 이게 1275가 되네요. 자, 그러면 정리해주면 n의 제곱 마이너스 n은 2550이 되고요. 자, 이거는 문제에서 이거를 제가 인수분해하면 n 플러스 50이고 n 마이너스 51이 이퀄 0인데, 자, n은 지금 보니까 무조건 얼마예요? 50이 되겠죠. 왜죠? 자, n은 무조건 둘, 2보다 어떻게 돼야 돼? 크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입니다.